좀 여러분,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거리낌이 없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삶, 전도 여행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또 믿는 사람들을 더하는 이 놀라운 복음 전파의 사명에 그는 전혀, 전혀 하나님 앞에도 사람에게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스스로, 이건 변론이 아니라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삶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보다 더 강한 것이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정말 큰 소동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를 해하려고 하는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보호하려고 했던 제자들이 사도 바울을 지켜냈습니다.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 자체가 죄악으로 강영한 도시입니다. 그리고 아데미 신전이 크게 자리 잡고 그 아데미 신전으로 말미암아 생계를 유지하는 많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에 빠져 사는 말 그대로 죄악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이런 영적인 공격 그리고 목숨을 잃어버릴 정도로 큰 아픔을 에베소에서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알다시피 에베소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믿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교회는 더 든든히 서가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에베소의 그 추억을 바울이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 전도 여행은 그가 일 차 전도 여행에 세웠던 교회들, 성도들을 돌아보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가는 곳들마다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핍박했습니다. 그리고 모함했습니다. 공격했습니다. 에베소에서도 마찬가지였고, 그리고 에베소에서는 이방인들의 마치 마술사들, 우상에, 우상에 잠식되어 있는 사람들의 공격까지 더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다 보니 이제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그리고 로마까지 가는 마지막 여정이라고 생각하는 그의 복음의 사명을 앞두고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만나고 있는 대목이 오늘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의 본문입니다.
십칠 절에 교회 장로들을 청했습니다. 에베소의 장로들이죠. 그리고 만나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아시아에서 우리가 행했던 모든 일들을 우리 장로님들도 알고 계시죠. 그리고 당신들이 아는 바와 같이 모든 겸손과 눈물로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을 알고 계시죠. 그러면서 장로님들에게, 에베소 교회 장로님들에게 보십시오. 그리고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힘썼습니까? 바울도 우리가 눈물로 겸손으로 유대인들의 간계, 공격을 이겨냈지 않습니까? 이십 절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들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그럼 복음을 전하는데 거리낌이 없었다는 겁니다. 부끄러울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에 어떤 거리낌이나 부끄러움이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익, 자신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왜 전도 여행을 왜 떠났습니까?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가 유대인이면서도 그가 로마의 시민권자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학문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가 부족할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전파하는 복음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자신의 무슨 유익을 위해서 전도 여행을 통해서 그리고 교회를 세우고 교회에 이방인들이 더해지고 믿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런 부흥의 역사 가운데 사도 바울이 부끄러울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지금의 그 피력하는 말씀이 이겁니다. 나의, 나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는 지금 에베소 교회가 유대인의 간계, 모함, 아니 조금 율법을 안다고 미리 이미 먼저 믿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헬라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변화된 사람들, 교회를 흔들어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을 험담하고 모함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났던 거죠. 그러다 보니 한번 다 잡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걸 일일이 이런 거짓말, 저런 모함, 이런 것들을 말로 설명하기보다 아주 정확하게 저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이 복음을 위해 힘썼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아니 그 삶을 우리 장로님 보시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 하이빔 지축공동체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그저 목사가 어떻게 살았는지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았다라고 하는 그 삶이 있다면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우리의 심령을 어떻게 흔들어대고, 우리도 사람인데 우리가 마치 아, 우울해질 때도 있고 힘들어질 때도 있고 피곤해질 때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주를 위해 살아왔던 삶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그 삯꾼으로 오직 세상의 그 명예와 연락을 위해서 살았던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살고 오직 말씀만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일에 그렇게 살아왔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도 여러분 그 사람들의 평가나 사람들의 말에 절대 여러분 귀 기울일 필요 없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십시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그래, 나는 앞으로도 복음을 위해 산다는 거예요. 내가 예루살렘을 거쳐 로마로 가야 될 여정이 있는데 그곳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여러분, 소아시아, 지금의 튀르키예 지방을 다니면서 얼마나 큰 어려움을 바울이 당했습니까? 그럼 복음이 힘이고 능력이고 진리이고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방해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난 것을 사단이 마귀가 싫어하는 것처럼 지금 사도 바울의 여정, 이제 예루살렘, 유대인들의 본거지와 같은 예루살렘, 거기서 어떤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회당에서도 어려움이 있었고 에베소에서도 뭐 고린도에서도 어려움들이 많았는데 예루살렘은 더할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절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심지어 결박과 환난 이런 것이 성령을 통해서 나에게 있다라고 말해준다 해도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김 목사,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 라고 성령께서 말해준다고 해도 마치 하나님의 어떤 분이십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향해서 골고다로 나아가셨고 그 십자가의 모진 고난, 죽음을 견뎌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면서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알고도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죽을 줄 알고도 가는 것입니다.
그런 복음의 담대함이 있어야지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이런 일 저런 일 있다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피할 수 없다 할지라도 고난을 이길 능력을 십자가의 죽음이 있다 할지라도 부활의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명대로 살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 힘들어요. 그러나 거기에 잠식당하지 마세요. 사람들의 말에 아유 내 가족이 이렇게 얘기하고 또 내 옆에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있잖아 있잖아 뭐 그러면서 미래를 예측하듯이 괜히 염려하는 척 얘기해주고 걱정해주는 사람 말이에요. 성령께서 결박과 환난이 있다 한다 할지라도 오늘 주제와 같은 성경 말씀 바울처럼 살아야 됩니다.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할렐루야. 나의 생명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그렇게 드릴 수 있는 삶이라면 이게 강력한 힘이라는 거예요. 그 왜 사냐라고 묻는다면 예수를 위해 산다고요. 그래, 예수 때문에 그런 어려움과 그런 아픔이 있는데 괜찮겠어? 괜찮죠. 나는 주를 위해 죽을 수 있는데 나의 생명도 아깝지 않습니다. 생명을 다 바쳐 주를 위해 살고자 하는데 뭐가, 뭐가 두렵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을 깨우는 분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사람들의 말은 헛된 것뿐입니다. 사람들의 말이 맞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향해서 여러 가지 평가들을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일일이 대응하지 말고 여러분 예수를 위해 사는 삶으로 마침내 증거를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억울하다고 막 이렇게 싸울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나에 대해서 왜 이런 말을 합니까? 여기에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말 때문에 내가 주, 내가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궤적대로 나는 복음을 위해서 끝까지 살아가는 거예요. 그 끝까지가 언제일까요? 주님이 말하실, 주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때는 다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셔서 그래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이십오 절 말씀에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을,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지금 사도 바울은 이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마지막 로마에서 그의 사명이 다 할 것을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해서 혹시라도 제가 떠나더라도 이 교회가 약화되거나 여러분들 유대인의 관계로부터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육, 이십칠 절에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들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에베소 교회 사람들, 에베소 사람들, 그리고 장로님들이요. 내가 당신을 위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힘썼습니다. 절대 꺼리끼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여러분들에게 전하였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진심이 이거예요. 복음을 그리고 믿음을 세우는 일에 내가 진력을 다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그저 사자후가 되면 되는 거예요. 오직 주를 위해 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까지 내 생명도 아끼지 아니하고 그렇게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만 사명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의 사명자가 되셨어요. 여러분들이 맡겨진 십자가가 나의 사명이에요. 이 일을, 이 일을 감당할 때 흔들리지 마십시오. 십자가 부여잡고 목숨도 아끼지 않고 십자가를 질 수 있나라고 불렀던 찬송처럼 주 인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아니 비교할 수도 없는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이런 일 할 수 있나 저런 일 할 수 있나 당연하죠. 모든 것들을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오늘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영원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